로그 스네이크라는 게임이고요. 아직 데모입니다. 일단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 옛날에 구글에서 할 수 있는 그 스네이크 게임에 로그라이트를 합쳐놓은 게임이라고 해요. 딱 봐도 요노마가 뱀 안에 들어가서 조종을 하는 것 같습니다. 튜토리얼, 뭐 WSD 뭐 방향키로 이동을 하세요. 뭐 요거 뭐 네모난 거 먹어서 레벨업 하세요. 아이템 먹어서 능력으로 적을 공격하세요. 그래요. 바로 go. 뭐야? 업그레이드? 아니 뭐 지금 업그레이드 아무것도 없어요. 오케이, 뭐 일단 한번 해보자고. 아, 바로 시작하는 거야? 설명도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화염 피해가 증가합니다. 치유 능력 생성 확률이 증가합니다. 화염이 뭐 5초 동안 추가로 피해를 입힙니다. 일단 요걸로. 요게 이제 적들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거네. 저 네모난 걸 먹어야 경험치가 쌓이고, 이거 뱀서 느낌인데요. 바로 죽진 않네요. 내가 내 꼬리에 닿으면 안 돼. 서리 화살 레벨 1 있는 거 보면 이거 딱 봐도 새로운 무기인 것 같죠? 근데 불 세팅으로 한번 가볼까? 아까 탭 누르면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승리. 여기로 가볼까? 아, 상인이라네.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아, 맵 밖으로 가니까 반대편은 넘어오네요? 아, 업그레이드는 그대로 유지하네. 저 공격을, 꼬리에는 맞아도 상관없네요. 내 머가리에만 안 맞으면 돼. 알, 망할. 서리 화살. 언니는 화살 능력을 생성합니다. 서리 폭발. 뭐 화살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뱀서네, 이거. <laughs> 이것도 뱀소리 게임이었잖아. 알, 망할. 알, 망할. 아하, 요거는 이렇게 빙결. 아, 망할. 야, 체력 회복하기 겁나 힘들 것 같단 말이요. 맞으면 안 돼요, 이제. 이거 아이템 먹으면 꼬리가 점점 길어지는 건가? 그런 것 같죠? 상인! 연구 포인트 증가하는데 보유중인 강화 중 하나를 무작위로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공짜네요. 돈이 뭐 300원이나 있었는데 공짜라고? 콤보도 있네. 바위에 닿으면 당연히 데미지 받겠지? 서리 코어, 서리 피해, 서리. 오케이. 빙결이랑 불 말고 다른 건 없는 거야? 서리 화살, 고속 연사 캐논. 뭐 일단 뭐 어차피 자동 조준이니까 난 그냥 열심히 먹으면 되는 거잖아. 진짜, 진짜 뱀 게임 하는 것처럼. 그래서 뱀서인가? 뱀 서바이벌? 오케이. 뭐 다 먹어. 뭐 다 먹어. 아이템 개 많은데요? 아이템 개 많은데요? 개 많은데요? 내 꼬리가 너무 길어졌는데요? 아, 망할! 쉣, 이거 설마 처음부터니? 처음부터야. <laughs> 처음부터야. 체력 증가. 충돌 피해 감소. 자가 회복, 받는 피해 감소. 출처의 속도 증가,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고요. 피해량 증가, 경험치 획득량 증가. 내가 뱀스 할 때 경험치 획득량 증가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애초에 돈이 없구나. 알았어, 알았어. 예, 진짜 제대로 감. 고속연사 캐논 요거도 한번 해볼까? 아, 탭이 내가 뭘 공격할 건지 그 공격 대상을 바꾸는 거네. 자세히 보면 적한테 지금 빨간 색깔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데 탭을 누르니까 그게 바뀌어요. 아, 이거였구나. 난 이거 왼쪽에 정보 보는 건 줄. 보급품 투하. 내가 지금 뭔 아이템을 먹었는지는 알 수 없는 거야, 그러면? <laughs> 외워야 돼? 에, 이게 딱 봐도 체력이다, 그지? 그러네. 오케이. 아, 뭐야. 아, 무조건 위로 가야 되는구나. 아까는 근데 체력 회복을 하나도 못 본 것 같거든? 체력 회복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안 나오는 건가? 고속 연사 캐논. 야, 한 놈만 팝니다. 근데 고속 연사 캐논이 어찌 왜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냐? 얘 다 불이잖아. 아, 망할. 아, 박치기. 야, 박치기 하니까 데미지 70이 들어와. 몬스터한테 박치기 해서 그런가? 하지만 회복. 당연히 체력 회복은 쥐똥만큼 차네요. 아, 이게 고속연사 캐논이구나.
나이스. 자, 또 뱀 게임은 전문이거든요. 뱀서가 전문이라는 게 아니고 그 배 스네이크 게임 전문 분야임. 파워 획득 시 경험치 증가 대신에 강화 중 하나를 무작위로 잃습니다. 양아치네. 고속 연사 캐논. 아, 하나만 파. 어다다다다다. 아, 저 경험치 좀 먹고 싶었는데. 이 경험치는 먹으면 계속 다음 스테이지까지 유지되는 거잖아. 많이 먹어요 그러면. 무기 하나만 더 할까? 원형으로. 이건 먹은 시점으로 원형으로 터지는 거니까. 아, 서리 능력이 없잖아. 요거도 합시다. 생존력에 조금 투자한다는 마인드. 고속 연사 캐논. 더욱더 많은 아쉣. 더욱더 많은 고속 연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회복은 겁나 많네. 더욱더 고속연사. 그렇지. 아, 뭐야. 아, 이거 마우스를 갖다 대면 뜨는구나. 이거 이제 알았네요. 뭐, 당연히 알려줘야지. 다시 상인 가려고 했는데, 아, 내가 길을 잘못 갔네. 아, 쉣. 자, 경험치로 먹어주고, 따따. 치유 능력이 강화됩니다. 서리 능력을 화염 능력을 생성할 확률 증가. 일단 화염 공격이잖아. 공격이 화염이랑 빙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딱, 따닥. 오케이. 딱, 딱, 따닥, 딱, 딱. 아니, 서리 능력이 없다고요? 이건 합시다. 고속 연사. 아유. 고속. 지옥불. 아, 나, 아, 나, 아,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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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죽으면 또 처음부터라고. 어우, 씨, 조질 뻔. 체력이 없는데요? 해봐. 아, 한번 몬스터랑 박치기 하니까 데미지가 70이 들어옴.
오케이. 서리 공격 나왔다. 회복도 해주고 따따따따따. 야, 꼬리 겁나 길어졌어. 오케이. 뭐 여기로 갈까? 딱 봐도 수리센터. 아, 수리라고 돼 있네. 따따따따. 아, 알고 알고. 또 따. 어이구, 따따따따 따다다 딱딱딱. 지옥불. 박치기 할 뻔. 박치기만 하지마. 투사체 맞는 것보다 박치기 하는 게 겁나 아파요. 화염 피해 증가. 거의 대부분이 다 화염 피해이기 때문에. 호도닥 탁 타닥 탁 타닥 탁 탁 타닥 탁 탁 탁 오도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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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되겠다. 이거 하자. 받는 피해 감소. 아, 뭐야. 아, 순서대로 가야 돼? 아이, 쉣. 아, 더욱더 경험치로 갑니다. 네, 경험치충이라 가지고 경험치랑 체력? 아, 데미지. 오케이. 야, 가운데로 가자. 서리 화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능력이 불능력이구나, 얘는. 아까 캐릭터도 여러 개 있었던 거 봤거든요. 캐릭터라기보단 로봇? 아무튼. 네, 보호품 투하. 이거 없으면 회복 아이템이 안 생기는 것 같아. 호다닥! 먹지마, 먹지마. 저 바위도 조심해야 돼. 이 짱돌. 드럽게 아파요. 자, 박치기 하는 순간 체력이 순식간에 바바박 줄어들기 때문에 박치기만 조심해. 아, 이거 애매한 것 같아. 이거 주변에 있어야 데미지를 주는데 원형으로 터진다고 해서 주변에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뭐야. 아니지, 오른쪽은 그 서리 화살 때문에 얼은 거지, 그지?
요거 먹으면? 아, 그래도 한 화면에 한 40%는 채우네. 고속연사. 야야야, 공격 능력이 나와야 돼요. 공격 능력이. 망할 놈 회복 그만 나오고. 아, 저기 있다. 컷. 아우, 쉣. 바로 회복. 예, 속도가 좀 빨라지는 것 같다. 시간 지날수록. 초반에는 좀 느린 것 같은데 나중 가면 좀 빨라지는 것 같아. 화염 능력 생성 확률 증가. 예, 아이템이 많아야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끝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게 시간을 너무 오랫동안 끌어버리면 내 꼬랑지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그건 또 그거대로 손해죠. 아이템 먹을 때마다 내 꼬리 길어지는데. 턱턱턱. 아, 까비. 으더덕 으덕 따닥 따다닥. 아! 아우. 됐어. 상인. 아, 이런 거 파는 거구나. 이거 그냥 돈 주고 사는 거네. 요거 나을까요? 뭐 그래도 손해는 아니다. 깜짝, 나 죽은 줄. 야, 괜찮아. 박치기만 하지마. 서리 피해 증가. 화염 코어. 뭔 서리요. 헛! 초강력한. 오우, 야, 박치기 할 뻔. 어우, 큰일 날 뻔. 박치기만 하지마. 아, 그리고 이 탄막이 유도네요. 저 화면 밖으로 나가니까 저 탄이 다시 위로 올라가. 고속 연사 캐논. 호타탁탁 타닥탁 타닥. 알쉣. 탁 탁. 화염 피해 증가. 알쉣. 한 대 맞았어. 우더 탁탁탁탁탁탁탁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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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야야야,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어떡하라고! 우다다 됐다. 아, 봐봐, 아까보다 엄청 빨라졌지 지금. 꼬리가 길어져가지고 그런지 아, 겁나 빨라졌어요 지금. 어우 씨. 아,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초강, 아이 개망할. 아, 안되겠다. 아, 체력 좀 늘립시다. 아씨. 아, 너무 물몸이라 스치면 사망이. 아, 이제 진짜 지대로 가. 아, 나중 가면 개빨라져가지고 정신이 없네. 오케이. 데미지. 이 시간을 너무 끌면 속도도 빨라지고 힘들어지니까 그냥 깡 데미지로 가겠습니다. 이거 회복하는 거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냥 빨리빨리 잡아서 빨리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버린다는 마인드. 서리 폭발. 야, 그러면 이거 그냥 계속 경험치 파밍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일부러 안 잡고. 그럼 무조건 깨는 거 아닌가요? 허점을 발견한 것 같은데? 뭐 경험치 먹는다고 뭐 빨라지거나 꼬리 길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아, 곧 서리 화살 공짜. <laughs> 아이템도요? 아이템 먹어야 게임을 끝내지. 서리 피해 증가. 야, 경험치도 좀 많이 먹어. 아, 많이 <laughs> 먹으라니까 왜 다 피해? 아우, 쉣. 경험치만 먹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보너스. 야, 근데 내가 지금 저 회복하는 거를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회복하는 아이템이 안 나온다? 그래서 수리하는 곳이 있는 거구나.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급발진. 보급품. 급발진. 이게 내 꼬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정면으로 꼬리를 이렇게 가버리면 안 돼. 이거 바바바박 해가지고 내가 죽는다고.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애들 맷집이 이제 겁나 높은데요, 갑자기? 죽질 않잖아. 화염 피해 증가. 경험치도 먹어주고. 경험치, 경험치. 아, 나 어디 갔니? 몸통 박치기만 하지마. 몸통 박치기. 화염코. 아야, 나 회복, 회복, 회복. 오케이, 오케이. 개 빨라졌어. 더다다다다다다. Oh, shit. Oh, shit. Oh, shit. 아, 빨리 좀 잡자. 빨리 좀 잡자. 빨리 좀 잡자. 아, 됐다. 된 게 아니구나. 빨리 좀 잡자고. 아, 됐다. <laughs> Oh, shit. Oh, shit. 겁나 빡센데요? 자, 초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네, 초집중 모드. 아, 괜찮아, 괜찮아. 투사체 별로 안 아픕니다. 이거 체력 회복해도 꼬랑지 늘어나나? 그런 거 같은데요? 맞으면 그냥 무조건 손해잖아, 그러면. 그러네. 저 체력 회복 먹어도 꼬랑지 늘어나네. 완전 쌉손해잖아.
아, 망할. 약간 개 노가다 게임 같은데요. 어쨌든 간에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 속도 증가 감소. 아, 이런 게 있네. 아하, 요런 게 있었어요. 요런 게 있었어. 야, 충돌 피해 감소. 이거 고변산은 아니겠죠? 하변산이겠지? 야, 이제 무조건 깹니다. 업그레이드 빵빵하게 했거든요. 한 대만 박아볼까? 아, 일부러 박지 마. 화염코어. 보급품 투하. 아, 보급품 투하는 괜히 했나? 이거 저거 먹어도 속도 빨라지는데. 뭐 안 먹으면 그만이긴 해요. 초반은 무난하지. 초강력 회복보다는 고속 연사. 자, 경험치 먹어주고. 몬스터 잡아도 경험치 주나? 주겠지? 이제 너무 조금씩 오르는데요, 이거 먹는 건. 아, 망할. 아, 저 녀석이 에너지볼 날리는 소리가 스타크래프트에서 드라군이 에너지볼 쏘는 거랑 소리가 비슷한 것 같아. 승리. 아, 소리가 이제 딱 비슷하잖아. 슝슝슝. 화염 피해. 야, 소리 폭발 하지마 저거. 아, 원거리라서 못 때리는 경우가 있더라고. 바위. 슝슝슝. 또 업그레이드. 화염 피해 증가. 오케이. 다음 맵으로 가면 바로 저 뭐야 체력 회복 다 시켜주는 것 같은데, 그럼 수리는 왜 있는 거냐? 뭐 다른 능력 주는 건가?
오케이, 안정적인 것 같죠? 아, 저 녀석이 가드할 때 나 탭 버튼을 눌러서 타겟팅을 바꿔줘야 되겠다. 지금 가드하니까 저 때리지 마. 아, 근데 아씨, 이거 보호품 때문에 야, 공격 아이템이 안 생김. 오케이, 지금 가드 풀었을 때 다 때려주고 가드 걸면 타겟팅 바꿔주고 이런 이제 지능적 플레이, 오케이? 무지성으로 하지 말란 말이요. 가드하면 데미지 덜 받나? 아, 안 받는구나. 아까 그래서 내가 개고생했나? 아, 내가 탄막 피하는 거에 정신없어가지고 하나도 못 봤거든요? 아까 그래서 안 죽었나 보다. 수리. 아이, 뭐야. 아이, 개쓰레기였네. 오케이. 수리해. 바로 그냥 개날 먹혀서 보스방으로 가버려. 너 보스야? 어허, 이 녀석은 좀 특수한 공격을 갖고 있네요. 아, 보스라서 뭐 전용 브금이라도 깔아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음. 아우, 개처맞았다, 야. 아, 짬못부터 잡아, 짬못부터. 보스는 뭐 빙결 매력인가요? 지옥불. 더욱더 데미지로 가야 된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또 빨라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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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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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잡았죠. 아, 넌 뭔데? 아, 스킨이었어? 아, 난 다른 능력인 줄 알았지? 뭐, 이런 게임이었다. 안해.